안녕하세요. 밤에는 5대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대요. 그래가지고 비만 예방에도 아주 좋다네요. 그리고 피로회복에도 좋고 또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또 콜레스테롤 수치를 내려줘 가지고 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고 노화 방지에도 좋고 또 성인병 예방에도 아주 좋대요. 그리고 눈 건강에도 좋고 또 두뇌 건강에도 좋다네요. 이런 밤을 제철에 구입해 가지고 1년 내내 먹을 수 있는 방법. 밤을 가져오면 먼저 이렇게 깨끗이 씻어줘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밤 고장인 돈계에서, 순창 돈계에서 지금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. 이게 밤은 전문적으로 이렇게 재배한 데서는 때에 따라 벌레약을 주기 때문에 벌레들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렇게 씻다 보면은 위에 좀 동동 뜬 거는 덜 여문 것도 있고 또 벌레가 먹은 것도 있는데 이렇게 뜬 것은 싹 골라줘야 돼요. 뜬 것은 골라줘 가지고 별도로 먼저 먹으면 돼요. 그러고 나서 뜬 것은 골라내고 이제 이렇게 밤을 말려줍니다. 밤을 수분기를 싹 말려줘요. 그리고 이것도 며칠 두면은 또 이제 벌레 먹은 것은 벌레 이렇게 하얀 것이 있어요. 여기서 골라내주면 된답니다. 깨끗이 씻어 놓으면은 벌레 먹은 자리가 더 잘 보여요. 그래서 벌레 먹은 걸 싹 골라주고 좀 말렸다가 이제 밤을 보관하면 되는데, 이 밤을 이 제철에 구입해 가지고 내년 밤 돌아올 때까지 먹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이렇게 이제 밑에다가 키친타월 이렇게 신문 같은 거 깔아 놓고 그 다음 밤 한 캔 놓고 또 키친타월, 저 키친타월 좀 노란 거 요새날 나온 거 그런 걸 지금 키친타월 썼어요. 이렇게 또 한 겹 놓고 많이씩 하지 말고 한 겹씩 이렇게 또 이렇게 하고 또 키친타월 깔아주고 이렇게 하고 나서 키친타월이 또 이제 보관하다 보면은 키친타월이 젖어요. 그러면 키친타월을 갈아주면은 내년 밤 나올 때까지 보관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 하고 나서 또 키친타월 위에다가 이렇게 덮어준답니다. 이렇게 덮어주고 또 위에다 밤을 얹어줘요. 이렇게 밤을 얹어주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얹어서 이제 위에 뚜껑 이렇게 밤을 딱 덮어주고 나서 뚜껑을 덮어줘요. 뚜껑을 이렇게 덮어주고 1년 동안 보관을 하는데 한 번씩 키친타월이 젖어 있으니까 그때 이제 밤에서 나온 수분으로 젖어 있거든요. 그걸 안 갈아주면 밤이 이제 거기서 썩어요. 얘를 한 번씩 갈아주면은 1년 동안 먹을 수 있는 방법이랍니다. 또 지금 김치냉장고에다 보관하는데 이 방법이 중요해요. 보관, 장기 보관. 여기 코스에다 넣어놔야 돼요. 그리고 아니면 이쪽에다가 놓으면은 보관, 김치 보관, 강 이렇게 해갖고 보관하면은 1년 동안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랍니다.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봤는데 냉동실에 넣어놓으면은 생밤으로 먹기는 좀 안 돼요. 쪄 먹는다든가 구워 먹는 건 되는데 이 생밤으로 이렇게 먹을 경우 같은 경우는 김치냉장고 장기 보관 코스에다가 넣어놓고 먹으면은 또 한 번씩 위에 덮었던 그 신문지나 저 같은 경우는 키친타월 이렇게 해놓은 거를 갈아주면 1년 동안 먹을 수 있는 방법이랍니다. 이 좋은 밤을 1년 동안 제철에 구입해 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